안녕하십니까. 여의도 24시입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급물살을 타고 있는 조국과 장동혁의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 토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올린 영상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조국이 장동혁을 갑자기 지목을 했다. 아니, 장동혁도 행시를 패스한 사람이고 그다음에 사시에 패스해서 판사까지 한 사람이다. 법률가다. 근데 조국이가 장동혁을 지목했는데 만만한 상대가 될 수가 없다. 아니, 조국이가 대체 어떻게 서울대 법대 교수가 됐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장동혁이는 그 국가가 검증한 그 시험 자체를 통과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법률 지식도 아마 조국보다 많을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실무적인 경험, 판사로서 쌓은 경험도 조국보다 조국은 애초에 없기 때문에 조국보다 많기 때문에 어쨌든 조국이가 절대로 이 장동혁과의 토론에서 승산이 있다, 그렇게 보기 어렵다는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만 아마 장동혁도 그렇게 조국을 만만하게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조국의 토론 제안을 장동혁이가 딱 즉각 수용을 했습니다. 관련 기사 잠깐만 읽어보겠습니다. 기사 제목, 장동혁 조국 대장동 토론 제안 수락, 정청래 참여 환영, 이렇습니다. 기사 본문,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22일 조국 혁신당 비상대책위원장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관련 토론 제안을 받아들였다. 장 대표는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조 전 위원장의 토론 제안에 대한 보도 링크와 함께 조국 대표님 좋습니다. 저와 토론합시다 라고 했다. 이어서 빠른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라며 정청래 대표의 참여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라고 했다. 앞서서 조국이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와의 토론은 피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결국에는 아니 한동훈은 당 내부부터 정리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내가 장동혁이라면 토론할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내놨지 않습니까? 명목상으로는 한동훈과의 토론은 급이 안 맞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거부한다. 근데 장동혁이라면 내가 할 수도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장동혁이 <clears throat> 바로 이렇게 즉각 수용을 하니까 조국이가 뭐라 그랬냐. 장 대표님 제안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국혁신당 전당대회가 끝나고 지도부 및 조국 조직 개편이 완료된 후 하고 싶다. 이렇게 메시지를 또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양당 협의하에 일사 장소를 잡자. 정청래 대표님이 참여한 3자 토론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얼마 되지 않은 이들의 SNS 메시지 이걸 보면은 이들의 정치적인 세법이 무지하게 들어가 있다. 정말 정략적이다. 근데 그 수준이 너무나도 뻔하기 때문에 눈에 훤히 이들의 의도가 읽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자체가 비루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고 이렇게 비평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애초에 조국이가 왜 장동혁을 지목했냐 그 말입니다. 아니 근데 그 전에 왜 한동훈 전 대표가 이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에 대해서 이 항소를 포기한 검찰과 그 검찰 지휘부의 검찰 수뇌부에 일종의 압력을 넣었다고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 사실상 지시 수사 지휘를 했다고 지금 그 의심을 받고 있는, 신중 검토를 주문했다고 하는 그 정성호 법무부 장관, 그리고 또 혹시 있을지도 모를 정성호 법무부 장관의 그 윗선, 여기에 대해서 옹호한 자들, 여기에 대해서 법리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한 자들, 대장동 범죄자 일당들의 김만배 일당의 범죄 수익을 보장해 주는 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거 민사로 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자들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토론을 제안했지 않습니까? 토론하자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주제 어떤 건 상관없다. 김어준 방송 나가도 좋다. 한번 토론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토론을 하자고 한 이유가 뭐냐면 단순히 이들이 헛소리를 하기 때문에 그들을 깨부셔야 되겠다 이런 것보다도 상당히 거기에도 정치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대장동 항소 포기 직후에 한동훈 전 대표가 지속적으로 정말 맹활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민 여론을 주도를 했습니다. 그 사태로 인해서 정말 우울증과 분노를 앓고 있는 국민들의 마음을 한편으로는 다독이면서 그거의 문제점에 대해서 또 그로 인해 파생될 우리 국가 법치 근간이 훼손되는 그 문제점까지 계속 지적을 해왔습니다. 각종 방송매체, 유튜브 채널 등에 출연해서 계속 얘기를 해왔는데 그 결과 이 여론 지형이 여러분들 정말 이 대장동 항소 포기와 관련해서는 지금 설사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국정 지지율이 높다고 하더라도 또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국민의힘보다 높다고 하더라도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에 대해서는 항소 포기가 잘못됐다고 하는 여론이 여러분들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주도적으로 기여를 한 사람이 한동훈 전 대표다. 근데 너무 많이 같은 메시지를 내놨다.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라는 인물이 그동안에 맹활약한 거는 인정할 수가 있겠지만 그동안에 너무 각지를 많이 돌아다니면서 같은 사건에 대해서 같은 인물이 같은 얘기를 지속적으로 반복해왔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별로 이제 관심을 안 갖게 될 가능성이 크다 그 말입니다. 사람들이 아, 그 전에 들었던 얘기구나 라고 이렇게 넘어가기 십상이다 그 말입니다. 물론 대장동 항소 포기라는 사태가 너무나도 중대한 사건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얘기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을 지속적으로 설득하는 것도 맞지만 같은 메시지가 계속 나오고 같은 인물이 계속 등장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뭔가 이 이벤트가 있지 않나는 이걸 갖다가 이어나가기가 좀 어렵다는 어떤 현실적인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전 대표도 토론을 계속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토론을 해야 그런 이벤트가 있어야, 그리고 또 그 이벤트를 통해서 한동훈 전 대표가 조국이나 추미애나 박범계나 이런 자들의 어떤 위선과 무능과 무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 국민 앞에 그대로 발가 벗겨야 우리 국민들이 저들의 실체를 알고 저들의 실력을 알고 저들의 저 가면 뒤에 있는 실체를 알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으로써 다시 여론이 바뀌고 그럼으로써 다시 또 이들에 대한 이재명 정권에 대한 또는 이 좌파 정권에 대한 또는 거기에 이게 주변부를 떠도는 어떻게 권력의 한 자리를 얻어보려고 하는 그런 정치 낭인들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염증 이런 것들이 더 혐오감 이런 것들이 더 상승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것들이 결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이벤트로서 토론을 제안했던 것인데 이 조국 같은 자들은 애초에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 뭐랄까 실력이 과연 있었을까? 의지가 있었을까?
그리고 또 한동훈과의 이 토론에 <laughs> 이 말, 그런 자신감이 있었을까? 여기에 대해서 상당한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조국이 한동훈은 피하고 장동혁을 지목했다. 이게 바로 조국의 대단히 뭐랄까 자기 나름대로는 머리를 굴린 결과다. 왜냐? 한동훈을 피한다고 했을 때는 얼마나 그 졸렬하고 비겁하고 비루하고 초라하고 처량합니까? 아니, 서울대 법대 나와서 한동훈도 서울대 법대 나오고 조국이는 여러분들 사시 패스는 못했지만은 여러분들 안 했는지 못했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서울대 법대 교수 출신으로서 법학 교수 티 좀 내겠다고 했다가 한동훈부터 핀잔 면박을 들었지 않습니까? 그 뒤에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토론하자고 했더니 뭐 계속 피하고 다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그 모양이 빠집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갖다가 이제 나름대로 모양을 내면서 이걸 면피할 수 있는 그런 명분을 만들어야 되겠다 했더니 한동훈은 당내 그 게시판 의혹이나 처리하고 오라. 나는 장동혁이라면 내가 토론하겠다 했더니 장동혁이 그걸 딱 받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조국으로서는 토론 제안 그거 피한 거 아니다. 나 토론 무서워하는 사람 아니다. 나 법학 교수다. <laughs> 전 법학 교수이기 때문에 나 법률적 지식으로는 그 누구보다 앞선다. 나 바로 장동혁한테 내가 제안한 거 아니겠느냐. 내가 먼저 제안한 거 아니겠느냐. 요런 갖다가 명분을 내세우기 위해서 장동혁을 지목한 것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한동훈보다는 장동혁이 나한테 훨씬 만만한 상대다. 그래서 내가 장동혁을 상대로 해서 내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다. 장동혁을 내가 깨부셔가지고 나 조국의 대선 진로 좋은 데이 이걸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다. 이런 또 정치적 계산을 한 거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장동혁이는 왜 이걸 또 즉각적으로 수용했을까? 이거 너무나도 또 당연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장동혁이가 국민의힘의 대표입니다. 장동혁이가 사실상 유일한 야당의 대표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분노하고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그리고 또 이재명 정권을 지금 현재 뭐 그렇게 부정적으로 평가하진 않지만 점점 점점 그걸 겪어오면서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아니 정권 초라서 좀 봐주고 있었는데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폭주가 너무 심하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무당층으로 넘어간 사람들, 여론조사상에 지지한 정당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20 몇 퍼센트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의 그 목소리를 하나로 결집할 수 있는 유일한 세력이 바로 국민의힘이고, 그 국민의힘을 지금 이끌고 있는 리더가, 지도자가 명목상으로 실질적인 지도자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명목상 지도자가 바로 장동혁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장동혁이의 그 언행에 대해서, 장동혁이의 그 행보에 대해서 그 누가 관심이나 갖냐? 갖지 않습니다. 장동혁이가 어딜 가든지 사람들이 별로 인사도 안 하고 모여들지도 않고 장동혁이가 무슨 말을 해도 그게 별로 파급력이 없고 영향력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동혁이는 급한 겁니다. 아니 내가 리더인데, 내가 지도자인데, 내가 국민의힘 대표인데, 아니 또 전 국민의힘 대표는 왜 저렇게 주목을 받고 전 국민의힘 대표가 한마디만 하면 페이스북 글 한마디만 올리면 왜 이렇게 모든 언론 매체들이 다 써주고 그러는데 온갖 방송 매체에서 다 불러대가지고 인터뷰를 막 20분, 30분, 1시간, 50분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나 장동혁이는 왜 얘기 안 돼? 아무도 이렇게 관심을 안 가주냐. 이런 거에 조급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한동훈을 견제해야 된다. 한동훈이 주목받는 건 싫다. 이런 계산이 또 작용했던 거 아닐까. 그래서 나도 이벤트가 필요하다. 나도 한동훈만큼 나 할 수 있다. 조국 내 만만한 상대로 내가 지목해가지고 조국이를 깨부셔서 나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도 이 야권의 지도자다. 나도 이 야권의 대표자다. 이런 것들을 갖다가 각인시키고 싶어서 만만한 상대인 또 조국의 그 제안을 즉각적으로 수용한 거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지금 현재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론스타 승소로 인해서 정말 이 한동훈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한동훈이라는 사람의 실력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걸 분산시키려는 의도, 한동훈에 대한 이 대중적인 지지율이 지금 상승하고 있는 거, 한동훈이라는 인물이 재부상하고 있는 이 분위기를 갖다가 깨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자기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려고 하는 그런 계산이 또 거기에 포함되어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동혁은 자기의 전임 대표인 한동훈 전 대표가 특정 이슈와 관련해서 전면에 나서서 아무런 당직도 없고 원내 인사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여론을 주도하고 주목을 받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 그래서 이 조국과의 토론을 즉각적으로 수용하고 조국과의 토론 그 과정이 이제 앞으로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물론 조국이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 아니 전당대회 끝나고 지도부 개편과 조직 개편이 끝난 다음에 양당 협의하에 날짜를 잡고 어쩌고 저쩌고 또 조건을 갖다 붙였지 않습니까? 이걸 보면은 과연 그게 이루어질까 싶기도 한데 어쨌든 이런 과정들이 또 언론 매체에 계속 보도가 되면서 여론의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런 과정에서 이 장동혁이는 안 그래도 장동혁에 대해서 어떤 긍정적인 기사가 나오는 걸 여러분들 잘 못 보셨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조국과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걸 갖다가 대중들의 관심을 갖다가 올려가면서 자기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려고 하는 한동훈한테 그동안 집중됐던 언론의 그 다음에 여론의 스포트라이트를 자기한테 옮겨오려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계산이 다분히 섞여 있었던 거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 이런 거에 대해서 장동혁이나 국민의힘이 주도적인 목소리를 낸 바가 없지 않습니까? 선제적인 목소리를 낸 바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동훈이 만들어 놓은 밥상에 갑자기 장동혁이가 숟가락을 얹은 셈이다. 조국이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판을 깔아주니까 장동혁이가 거기에 숟가락을 얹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동훈이 주목받는 걸 싫어하는 장동혁, 한동훈과의 대결은 피하고 싶은 조국의 5월 동주, 뜻하지 않은 연대가 지금 급성사됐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참 어처구니가 없다. 장동혁이라는 사람은 아무리 그렇지만은 조국이란 자에 대해서는 뭐 비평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장동혁도 마찬가지고 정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손을 잡아야 될 사람이 누군가? 장동혁이가 조국과 손을 잡아야 됩니까? 장동혁이가 한동훈한테 주목되는 그걸 갖다가 깨부시기 위해서, 그걸 전환시키기 위해서 자기가 주목받고 싶어서 조국의 손을 잡아야 되냐 그 말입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로 드러난 이재명 정권의 폭주, 그리고 앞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는 더 심각한 문제들에 대해서 누구와 손을 잡고서 누구와 함께 싸워야 되냐 그 말입니다. 그런데 장동혁이가 결과적으로 손을 잡은 사람은 한동훈이 아니라 조국이다 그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정국을 감안했을 때, 앞으로 진행될 정국을 고려했을 때 정말 이 국민적인 바람과 그 다음에 이재명 정권의 폭주를 견제하고자 하는 이 국민들의 이 희망을 갖다가 꺾어버린 사람, 그걸 갖다가 신뢰를 저버린 사람, 대한민국 보수 진영의 신뢰를 저버린 사람은 과연 누구냐 그 말입니다. 신뢰를 저버렸다는 거 여러분들 뭡니까? 배신입니다. 그럼 과연 배신자는 누구냐? 지금 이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와 관련해서 이 여론의 방향을 갑자기 딴 데로 돌려버린 사람, 그 주목도를 갖다가 딴 데로 갖다 갑자기 전환해버린 사람, 이걸 계기로 해서 갑자기 자기의 어떤 정치적인 입지 강화를 위해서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정치적인 배신자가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과연 대한민국 보수 진영의 배신자는 과연 누구냐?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쭙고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 후원해주신 신정혜님 그리고 김연옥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채널 구독과 영상 시청을 다른 분들한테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